안녕하세요. 아테나 온새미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사소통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소통의 시작, 경청이라는 주제로 경청과 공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경청의 의미를 알아볼까요? 경청은 한자로 이렇게 쓰는데 이게 기울일 경 들을 청이죠. 그래서 기울여서 뭔가 마음을 기울여서 듣는다가 경청인데요. 이 청에 담긴 의미만 알아도 우리가 이 경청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청에 담긴 의미를 살펴보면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눈으로도 보고 마음으로도 공감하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왕이잖아요. 이렇게 임금님처럼 백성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그러니까 귀를 기울여서 들어야 되고 임금님의 마음처럼. 그다음 10개의 눈, 그러니까 10개의 눈을 가진 것처럼 상대방을 쳐다보고 또 눈을 맞추면서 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의 마음, 하나의 마음이 되어서 듣는 게 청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청의 의미만 알아도 우리가 경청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경청이 쉽지 않거든요. 내가 말하는 것보다 어떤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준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경청을 잘 하려면 먼저 이 존중하는 마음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대방, 말하는 사람을 대단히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야 진짜 귀와 눈과 마음을 다해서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내 말을 참 귀 기울여서 이렇게 경청해주면 이 말한 사람은 어떤 마음을 느냐면 대단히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해 주는구나 하는 마음을 느끼기 때문에 대단히 힘이 나고 또 좋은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이 이청득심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 들어줌으로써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경청을 이렇게 해주면 그 사람의 마음에 대단히 좋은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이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세상에서 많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죠. 근데 그것을 무엇으로 얻을 수 있다고 하죠? 예, 잘 들어주는 것. 예, 그만큼 들어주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중에 소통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 선생님 저는 말을 잘 못해서 소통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물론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들어주는 것, 잘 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그것이 소통의 시작이라는 것을 꼭 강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하나씩 <laughs> 어떻게 경청을 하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온몸으로 들어야 되는데, 먼저 이제 귀는 당연한 거죠. 근데 귀도 뭐예요? 일단 몸을 기울여서 듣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눈으로 듣는 거예요. 눈으로 듣는 거.
눈으로 어떻게 듣느냐? 사람은 말할 때 말하는 내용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이 표정, 몸짓, 자세가 많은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눈을 맞추고 표정을 살피고, 이렇게 상대방을 살피면서 듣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맞장구를 치면서 듣는다. 입으로 듣는다는 것은 맞장구. 그게 뭐예요? 반응해 주는 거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아무 반응을 안 나타낸다면 말하고 싶지가 않을 텐데, 뭐 정말 그랬어? 어떡해? 대박! 뭐 이러면서 반응을 해주면 신나서 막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입으로 들어요도 대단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렇게 듣다 보면 우리는 뭐예요? 마음으로 들을 수 있다. 그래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제 같은 마음으로 느끼면서, 상대방과 같은 마음이 되면서 듣는 것. 이것이 온몸으로 듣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들은요, 선생님께서 그냥 말로만 설명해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같이 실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눈으로 들어요. 그러면 우리 짝꿍끼리 서로, 눈으로 듣는 걸 한번 연습해보고, 입으로 들어요 하면 또 입으로 맞장구 치는 것도 연습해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습하고 나서 다음 활동을 할 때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즐겁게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거 하나하나씩을 연습해보는, 실습해보는 시간을 먼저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경청 게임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기억에 남는 일을 한번 생각해보고, 왜 기억에 남는다는 건 뭔가 내 또 감정에도 남는 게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기억에 남는 일을 생각해보고 서로 짝꿍이 되어서 한 사람이 먼저 얘기하면 그 짝꿍이 잘 들어주고 또 서로 역할을 바꿔서 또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나서 우리가 꼭 얘기를 나눠야 될 게 뭐냐면, 내 상대방이 내가 말할 때 우리 짝꿍이 경청해 줬을 때 나의 느낌은 어떤가, 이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뭐요? 이제 듣는 사람이 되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내가 경청하고 난 다음에 느낌은 어떤가, 이거를 또 한번 서로 나눠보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경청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을 서로 경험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청이 정말 나에게 이렇게 좋은 느낌을 주고 기쁨을 주는구나, 이거를 경험해야 계속 상대방에게 경청을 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청이 주는 기쁨을 맛보게 하는 그런 활동이니까 좀 충분히 그런 마음들을, 느낌들을 나눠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그다음 이제 마음을 얼마나, 우리가 마음으로 들어요 그랬잖아요. 마음을 들었는데 얼마나 내 마음을 잘 알아주었을까를 우리는 이제 이미지 카드를 활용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이미지 카드, 우리 인성카드 이미지 카드가 50장 있는데 그 이미지 카드를 펼쳐놓고 친구의 얘기를 들으니까 그 친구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다. 그 마음을, 친구의 마음, 친구의, 내가 얘기를 들어준 그 말한 친구의 마음이 어떨 건지를 생각해보고 그 이미지를 골라서 그리고 이렇게 보여주고 상대방 친구에게, 그리고 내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이제 주먹으로 푹 치는 걸 골랐네요. 왜 그랬냐? 친구가 동생이랑 싸우는데 엄마가 동생 얘기만 듣고 친구를 야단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입장이 돼서, 우리가 상대방 입장으로 들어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입장이었으면, 그 상황이었으면 내가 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카드를 고른 거죠. 그래서 그 카드를 보여주고 이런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할 거냐면, 이제 듣고 나서, 짝꿍이 내 마음을 정말 잘 알아주었어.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제 전혀 아니다와 정말 잘 알아주었다. 이거를 서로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얼마나 알아주었는지 한번 체크해 보기 위해서, 내가 감정 다 이렇게 표현해준, 너 마음이 이랬을 거야 하는 친구가 이걸 색칠을 해주는 거죠. 너가 내 마음을 정말 잘 알아주었어 하고 이렇게 색칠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를 주셔야 될 건 뭐냐면, 그 마음을 알아준 거, 내 이야기에 내 마음을 알아준 거를 표현을 하는 거지, 저 친구가 좋아 싫어 이런 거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꼭 주의해 주세요. 강조해 주시면서. 예, 이거 잘못하면 또 친구들끼리 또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내 마음을 너가 알아준 정도, 예, 이것만 표현하는 걸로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공감을 좀 더, 우리가 경청을 하면서 공감을 이제 연습을 했는데 좀 더 하나씩 더 연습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공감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나도 그렇다고 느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공감이 어려운 건 뭐냐면 자꾸 평가하고 충고하고 비판, 그러니까 뭔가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줘야 될 것 같은, 예, 그런 행동을 하기 때문에 공감이 잘 안 되는 건데요. 그냥 같이 느껴주는 거, 상대방의 마음을 같이 느껴주고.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가 상황을 설정해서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친구가 얼마 전에 아주 신형 스마트폰을 샀는데 그걸 잃어버렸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그 친구에게, 예, 어떤 감정을 우리 공감해주고 어떻게 행동할지. 또 두 번째는 동생이 정말 축구대회를 나가고 싶어서 열심히 연습했는데 하다가 발목을 다쳐가지고 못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병원에 누워있다. 이런 상황을 설정을 해주고, 예, 상대방의 마음은 어떨지 일단 한번 같이 느껴보고, 그런 이제 내가 상대방의 상황이 되었으면 어떤 마음일까 이거를 이제 한번 같이 느껴보는 그런 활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느꼈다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 어떻게 말과 행동으로 표현할지 이걸 한번 적어보면서, 예, 서로가 어머 너는 이런 생각을 했구나, 이렇게 표현할 거구나 나눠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과 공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경청과 공감은 그냥 절로 되는 게 아니라 자꾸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경청과 공감의 중요성을, 예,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시고 좀 더 즐겁게 이걸 연습을 통해서 익혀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소통의 시작 경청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